예, 주 안에서 오늘도 로마서 8장 중심으로 큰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이 시간에 귀한 말씀 임바스TV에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깊이 피차 생각하면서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요, 로마서 8장 9절에 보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거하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아멘. 오늘 참 로마서 8장 9절 이 말씀이 너무 의미심장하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이 거하신다. 예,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한다 하면은 우리 육신은 죄에 대해 죽었다는 거죠. 예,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영이 거한 사람들은 실상 육신에 있지 아니하죠. 영에 속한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신령한 사람 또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분들은 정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라는 갈라디아 2장 20절의 고백이잖아요. 오늘 그렇게 로마서 8장 9절이 이건 완전히 정말 영에 속한, 정말 그리스도에게 속한, 정말 하나님의 영에 속한 그자들이 이 말씀을 알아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아주 우리가 쉽게 은혜 받을 수 있는 내용이잖아요. 이보다 더 놀라운 감격스러운 복음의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그 하반절 봐보십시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다. 그럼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영이 있다 이 말은, 예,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 하나님의 영이 있으므로, 그리스도의 영이 있으므로 나는 육에 거하고 있는 사람 아닙니다. 이 말이잖아요. 육을 가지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육신 가운데 지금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한다 하면은 육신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건 육에 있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이 없다. 그러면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육에 속한 사람이고 세상 사람이고, 설령 그 사람이 뭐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기고 뭐 별일 다 했다 합시다. 그것은 내가 한 거죠. 그리스도께서 나로 하여금 그 열매 맺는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로 하여금 그 일을 하게 하는 거죠. 그건 내게 나온 거 아니잖아요. 주님에게서 나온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예, 우리 육에서 나오면 다 육이잖아요. 예, 영에서 나와야 그게 신령한 것이고 하나님 영광이 되고 모든 자에게 평강과 기쁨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로마서 한번 봐보십시오. 8장 그 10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다. 아멘. 야, 그 뭐 요한복음 3장 16절이 성경 66권의 노란자로 그러잖아요. 정말로 모든 구약적인 거, 뭐 율법서, 예언서, 역사서, 시가 총체적인 종합 또는 예수님의 그 공생애 속에 많은 말씀하고 사역하셨지만은 그게 다 천국복음이고, 그 천국복음이 바로 오늘 로마서 8장에 아주 정말 영적으로 신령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게 로마서 8장입니다. 또 벌써 로마서 8장을 우리가 알아듣고 있다. 로마서 8장을 우리가 교제한다. 이 사람은요, 신령한 사람입니다. 이건 영에 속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와 그 안에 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10절에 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다. 그럼 이 몸은 뭐예요? 이게 죄의 몸이 아니죠. 예, 그리스도의 영이 없을 때 이 몸은 실상은 죄의 몸이죠. 내 속에 그리스도가 없는데 어떻게 이 몸이 거룩한 몸이 되겠어요? 그리스도가 계셔서 거룩한 몸이고 신령한 몸이고 또 이 몸에서 그분의 열매를 맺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만일 너희 속에 그리스도가 없다. 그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8장 9절이었잖아요. 그러면서 오늘 10절에서는 영은 어떻게 삽니까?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산다. 할렐루야. 우리 속에 있는 이게 영이 있죠? 하나님의 영이 있죠? 예, 첫 아담에서 죽은 영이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로 영이 살았죠? 그 영은 무엇으로 산다고요? 하나님 의로 삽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의로운 말씀이죠? 그리고 우리가 죄인인데 의인 됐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의하여서 그래서 의인입니다. 우리 행위가 아닙니다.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값없이 의로움을 받았다. 그러니까 우리 속에 있는 영은 무엇으로 살아요? 하나님 의로 산다. 하나님의 의는 나의 의요. 여호와 입에 나오는 말씀이 다 의로운 말씀이죠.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배부름을 얻을 것이다. 정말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얻어진 의로움이 있죠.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있듯이 우리 몸뚱아리는 죄밖에 없어요. 예. 그러나 그 몸이 이제는 제 몸이 아니고 의의 몸이고 그분의 열매를 맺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로마서 8장이 아주 영적으로 깊이 있는 말씀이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그 11절 내용을 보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린다. 할렐루야. 이 죽을 몸을 살린다. 썩을 몸을 살린다. 무엇으로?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요. 그러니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자가 하나님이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죽었잖아요. 아, 장례식 했잖아요. 근데 누가 살렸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살렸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다시 보십시오. <coughs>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죽을 몸도 살린다. 예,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그 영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되면 그 영으로 말미암아 이 죽을 몸을 다시 살린다. 썩고 없어질 몸을 그 영으로 신령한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 재림할 때 그 몸을 입는 거 아니겠어요? 바로 또 그 영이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영원 구원으로 주님의 나라로 옮겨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로마서의 이 말씀을 중심해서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그런 말씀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있냐 없냐? 스스로 알겠느냐 모르겠느냐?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당신 그리스도인이 아니야. 당신은 율법 행위에 속한 종교인이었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어야 바로 그리스도로 하여금 진리 속에 자유가 있는 것이고, 그리스도로 인해서 영광의 소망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변화가 있는 것이지, 우리가 어떻게 변화가 됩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가 없을 때는 그건 변화된 거 아니에요. 잠시 종교적인 뭐 이렇게 애쓰고 힘쓰고 뭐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해서 조금 변한 거죠. 그건 변한 게 아닙니다. 좀 사람적으로 숙연해진 거죠. 예, 그 기간만 넘으면요, 여전히 또 자기예요. 그러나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새로워지고 또 그리스도로 다시 돌이키게 되고 또 그리스도로 사라지는 거죠. 오늘 고린도서 13장 5절, 정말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있냐 없냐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너 자신을 확증해봐라. 그리고 확신해라. 아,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십니다. 이 믿음만 되면요, 이단에 안 빠집니다. 이 믿음만 되면요, 어떤 상황에도 어떤 가르침에도요, 거기에 미혹받지 않습니다. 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는데, 또 믿음은 말씀에서 믿음이 오잖아요. 근데 그 말씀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인해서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에 의해서, 그분에 관해서. 아멘. 이런 믿음으로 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